아이의 짜증과 분노는 늘 아주 갑작스럽게 시작됩니다. 너무 빠르게 밀려와서 어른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해하기도 전에 감정은 이미 최고조로 치닫죠. 울음이 터져나오고 몸은 굳어버리며 평소에 통하던 말들은 그 순간 아무 의미도 갖지 못합니다. 많은 부모가 놓치고 있는 사실은 바로 그 찰나에 아이의 뇌는 더 이상 논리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아이는 듣지 않는 것이 아니라 들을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지 고의로 반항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의 뇌는 경보 상태에 들어가 있으며 유일한 목표는 자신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이때 어른이 더 크게 말하고 더 위에서 통제하려 들면 아이의 뇌는 위험이 커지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분노는 가라앉지 않고 오히려 더 거세게 폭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짜증을 가라앉히는 첫 단계는 아이의 행동을 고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시작은 어른이 스스로를 조절하는 데 있습니다. 어른이 먼저 몸을 낮추고 아이의 눈높이로 앉아 어깨의 힘을 풀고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는 순간 말없이도 아주 분명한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여기는 안전해. 생물학적으로 어린아이는 아직 감정을 스스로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어른의 신경계에 의존해 안정을 되찾습니다. 부모의 침착함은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아이의 감정을 조율해주는 실제적인 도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의 분노 앞에서 자신을 낮추면 아이가 기세등등해질까 걱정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어른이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있을 때 아이의 뇌는 비로소 극도의 긴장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타협이 아니라 이끄는 과정입니다. 어른은 권위를 내려놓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과 리듬을 사용해 아이를 감정의 폭풍에서 끌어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건너뛰면 그 다음 어떤 방법도 거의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아이의 뇌가 아직 생존 모드에 머물러 있는 한 그 어떤 말도 가르침도 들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른이 먼저 자신의 에너지를 낮추고 주변의 긴장이 조금 가라앉았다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의외로 무언가를 더 하지 않는 것입니다. 분노의 한가운데 있는 아이에게는 추가적인 조언도 연속적인 질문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 순간 아이의 뇌는 여전히 과부하 상태에서 빠져나오기 위해 애쓰고 있고 작은 소리 하나, 사소한 요구 하나만으로도 신경계는 다시 자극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의 조용한 존재감이 핵심이 됩니다. 부드러운 눈맞춤을 유지하되 판단하지 않고 재촉하지 않으며 아이를 바라봐주는 것만으로도 아이는 평가받지 않고 보고 있다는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이때의 침묵은 차가움도 방치도 아닙니다. 그것은 깊이 듣고 있다는 하나의 방식입니다. 어른이 서둘러 말하지 않으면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증명하기 위해 더 크게 소리칠 필요가 없어집니다. 부모의 안정된 시선과 이완된 자세는 아이의 뇌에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은 급박한 상황이 아니라는 신호 말입니다. 생물학적으로 보면 이 순간 감정의 동조 현상이 일어나며 아이의 심박과 호흡은 서서히 어른의 리듬을 따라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아이의 몸이 스스로를 조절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빠르고 시끄러운 현대사회에서 침묵을 허용하는 일은 점점 더 어려운 기술이 되었습니다. 많은 부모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상황을 통제하지 못하고 있다는 불안을 느낍니다. 그러나 어린아이에게 함께 있으면서 지켜봐주는 침묵은 가장 분명한 안전의 신호입니다. 아이는 이 감정 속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느낍니다. 말이 없어도 곁에 있다는 그 감각이 감정의 파도를 서서히 낮추고 아이가 분노를 보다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줍니다. 아이의 감정 강도가 어느 정도 내려가고 몸의 긴장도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다면 그 다음 단계에서는 부드러운 신체 접촉이 깊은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어린아이에게 감정은 생각 속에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그대로 몸에 새겨집니다. 분노는 종종 꽉 쥔 주먹, 잔뜩 올라간 어깨, 스스로를 지키듯 둥글게 굽은 등으로 드러납니다. 바로 그 상태에서 타이밍과 방식이 맞는 접촉은 어떤 말보다 강력한 안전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허용한다면 등을 가볍게 짚어주거나 어깨에 손을 얹고 혹은 조심스럽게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아이의 몸은 지지받고 있다는 감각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신경과학적으로 보면 안전한 접촉은 뇌 속의 진정 시스템을 활성화시키고 애착과 이완에 관련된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 반응은 점점 잦아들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어디를 어떻게 만지느냐가 아니라 그 손에 담긴 어른의 상태입니다. 손끝에 짜증이나 조급함, 통제하려는 의도가 실려 있다면 아이는 즉시 그것을 감지하고 방어 반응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차분함과 수용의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접촉은 아이의 몸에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강한 감정이 곧 위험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요. 많은 부모는 화가 난 아이를 안거나 만져주면 아이가 의존적이 되거나 분노를 통해 관심을 얻으려 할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적절하게 진정된 경험을 가진 아이일수록 감정 폭발을 반복할 필요가 줄어듭니다. 아이가 가장 힘든 순간에도 자신이 지지받는다는 것을 알게 되면 뇌는 안전을 얻기 위해 감정을 극단까지 밀어올릴 이유가 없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접촉은 아이 안에 긍정적인 감정 기억으로 남고 스스로를 진정시키는 능력과 건강한 신체 경계를 형성하는 토대가 되어줍니다. 아이의 감정이 충분히 가라앉아 더 이상 내면의 폭풍에 휩쓸리지 않을 때에야 비로소 말은 진짜 의미를 갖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지점을 많은 부모가 놓칩니다. 아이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는데 너무 이르게 말을 꺼내거나 반대로 너무 많은 말을 쏟아내 아이를 다시 과부하 상태로 몰아넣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의 핵심은 옳고 그름을 가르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아이가 자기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어른이 조심스럽게 아이의 감정을 이름 붙여줄 때 아이의 뇌는 몸속에 남아있던 막연한 감각을 언어와 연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감정은 더 이상 혼란스럽고 견디기 힘든 덩어리가 아니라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하나의 경험이 됩니다. 감정을 이름 붙이는 일은 분석도 판단도 아닙니다. 그것은 인정입니다. 아이는 어른의 차분한 목소리를 통해 이렇게 배웁니다. 이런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내가 나쁜 아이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 슬플 수도 있고 실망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지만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요. 이 경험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가 감정과 자기 가치를 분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는 정신건강에 매우 중요한 토대입니다. 많은 어른들이 감정을 조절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 역시 어린 시절 강한 감정은 받아들여질 수 없다는 메시지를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어른이 아이에게 건네는 말의 방식은 서서히 아이의 내면의 목소리가 됩니다. 이해받는 말을 자주 들은 아이는 성장하면서 실패나 스트레스를 마주했을 때 스스로에게도 부드럽게 말할 줄 알게 됩니다. 반대로 비난과 평가의 언어만 들으며 자란 아이는 그 목소리를 평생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기에 감정을 이름 붙여주는 일은 단기적으로 짜증을 잠재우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이가 앞으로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하며 자신을 존중하는 어른으로 자라도록 돕는 장기적인 투자입니다.
감정이 충분히 인정받고 부모와 아이 사이의 공기가 한층 부드러워졌을 때 함께 숨을 쉬는 것은 짜증의 순간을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는 마지막 단계가 됩니다. 호흡은 몸과 뇌를 가장 직접적으로 잇는 다리이며 어린아이에게는 다시 균형으로 돌아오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어른이 느리고 깊은 호흡으로 아이를 초대하면 아이는 단순히 동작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의 안정된 신경계를 잠시 빌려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아이는 강한 감정도 안에서부터 부드럽게 가라앉힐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맞서 싸울 필요는 없다는 메시지와 함께 말이죠.
이 순간에서 중요한 것은 몇 번을 들이마시고 내쉬느냐가 아닙니다. 아이가 느끼는 안전한 경험 그 자체입니다. 아이는 감정의 폭풍 뒤에는 언제나 다시 평온으로 돌아오는 길이 있다는 것을 몸으로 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어른들이 어린 시절 배우지 못했던 자기 조절의 기술입니다. 이 경험이 반복될수록 아이의 뇌에는 새로운 감정 지도가 그려집니다. 감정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니라 귀 기울여 듣고 다룰 수 있는 신호가 됩니다. 한국의 많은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양육 방식의 핵심은 행동을 즉각적으로 억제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대신 관계 안에서 지속적인 안정감을 쌓아가는 데 있습니다. 부모가 흔들리지 않는 차분함과 이해로 반응할 때 아이의 뇌는 가장 힘든 순간에도 연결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배웁니다. 시간이 지나면 짜증은 점점 더 짧아지고 더 약해지며 덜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가 두려워서가 아니라 어른의 안정된 존재감을 통해 스스로 균형으로 돌아오는 방법을 이미 배웠기 때문입니다.